파전을 해서요. 파전했다가 이제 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넣고요. 기름을 넣고 이렇게 기름을 이렇게 한, 한 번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정도 하고, 이게 바로 하면 뭐냐 뜨거우니까 이렇게 해서 다가 주걱으로 이렇게 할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조금씩 야채는 그냥 손으로 해도 돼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하려고 하니까 잘 안 되네요. 이렇게 야채를 좀 넣어야 돼요. 그래야지 파전이 맛있어요. 여기 양파도 있는데 쪽파도 넣고 이렇게 해서 손을 닦고 이렇게 넣어요. 이렇게 국물은 조금 넉넉하게 해줘야 돼요. 야채를 가스를 켤 거예요. 너무 많이 하면 이게 안 뒤집어져요, 중간에. 그러니까 적당히 하면 됩니다. 제가 처음 했을 때 파전도 못했어요. 가스레인지로 하고 삼 단 정도. 아, 더워요.